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요거 린넨 백이고요. 제가 저번 주에도 린넨 티 종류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어, 편하게 이제 자켓보다는 이런 이제 소재가 여름이 서머 더워지고 이러니까 요 정도의 린넨 고객분들이 많이 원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요런 걸 출시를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지금 하얀 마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어봤어요. 요거 흰색 마바지 칼라 요거는 요거 베이지 내추럴 칼라에 지금 여기 화면에 비치는 요 칼라 그대로 이렇게, 그리고 지금 요 입은 요 칼라 두 개 이렇게 있어요. 사이즈 육육, 칠칠, 칠칠 반까지, 팔팔까지도 괜찮은데 팔팔 입으시면 좀 불편하시대요. 그러니까 내가 약간 가슴이 작거나 요런 분들이 음, 입으시면 팔팔까지 가능한데 칠칠 반까지가 아주 좋아요. 요 마바지 이제 시즌 돼가지고 요거 흰색 마바지 이렇게 입었고, 요 마바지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거 밑에 이렇게 자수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요 밑단에. 그리고 요거 아이보리 있고 요 핑크색 인디안 핑크거든요. 칼라 세 개인데 지금 베이지가 없어. 이렇게 들어와요. 요거 이렇게 인디안 핑크, 요거는 하얀색. 요 마바지에다 이렇게 입고 시원하게 입으면 되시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좋아요. 흰색 마바지에 이런 식으로. 요거는 Y존은 가려지지 않고 이렇게 짧게 입는 거예요. 길면 올드해 보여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소재 마구 하나만 입어도 안 비쳐요. 캡 이렇게 하셔가지고 불어하시고 이렇게 가볍게 입으시면 괜찮으니까 칼라 요렇게 요거 베이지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요 칼라. 근데 요거보다는 제가 지금 입은 요 칼라가 더 많이 좋아하세요, 이모님들이. 그러니까 흰색 바지, 마바지에 청바지 입어도 좋고, 요런 종류의 옷은 뭐 그냥 청바지 입어도 되고 마바지, 면바지 다 괜찮으니까 한번 시원하게 입기 좋으니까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, 요거 칼라 너무 좋아. 이렇게 느낌도 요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괜찮죠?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요거는 린넨 요런 종류는 그 피존이라 그랬죠. 이렇게 섬유유연제 피존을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울 버전으로 그냥 빠시는 게 좋아요. 피존은 아무래도 그 기름 성분이 있기 때문에 요 자연 이 천연의 기름 성분이 들어가게 되면 옷이 아무래도 늘어져. 그러니까 그냥 섬유 유지하지 마시고 그냥 울로 조물조물해서 털어서 그냥 다리지 말고 이렇게 입으시는 게 좋아요. 피존 하지 마시고. 이게 마 종류는 다 피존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는 그냥 빨으셔서 털어서 말려서 입으시면 돼요. 그리고 털어서 말리실 때도 그냥 까꿀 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말려가지고 바로 입었을 때는 툭 떨어질 수 있게 그렇게 세, 세척, 세탁해가지고 입으시면 되니까 그 세탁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말은 막 다려야지 돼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빨아서 꾸김이 살짝 있는 상태에서 입으시는 게 더 멋스러우니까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. 막 다리고 막 피존, 피존 절대 하지 마세요. 겨울옷은 괜찮은데 여름옷은 하시면 그만큼 기름 성분이 있어서 옷이 늘어져서 안 이쁘니까 피존 하지 마시고 요렇게 입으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이모님들 연락주세요.